안녕하세요. 호국당 안보살이에요. 자, 이제 병오년 신년운세 말씀드릴게요. 우리 34세가 되시는 계유생 여러분들, 34세가 되는 계유생 여러분들은 을사년이나 병오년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계유생들 가만히 보면은 좀 온순하면서도 온순하게 말이 많아. 온순하게 말이 많아. 이거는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말 많은 거 싫어해요. 싫어하는데 계유생분들은 특히 더해. 닭띠들 중에서도. 반면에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누가 얘기를 하면은 됐습니다 하고 내가 이렇게 좀 얼른 이렇게 나서서 좀 얘기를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계속 들어 하지 말고 맺고 끊는 걸 딱 하세요. 34세 되시는 분들은 맺고 끊는 걸 지금부터 하고 나가야 돼요. 그래야 앞으로 몇십 년인데 지금처럼 그냥 들어주고 나중에 가서 몇 마디 하고 그럼 뭐 여기 이래? 이러고 나가는 분들도 많고, 그러고 아 걔는 그렇더라 그러고 그냥 단절이 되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성격대로 가면 안 돼. 그 성격을 깨고 나오려고 해야 돼. 깨고 나오려고 해야 돼요. 또 하나는 뭐가 있느냐면은 이분들은 올해는 병오년 해오년에는 1월, 2월, 1월, 2월 나쁜 달이에요. 7월 달도 안 좋아요. 1월, 2월, 7월 달 음력으로 이달만 조심해서 잘 넘어가면 되고, 또 이분들 중에 혹시 증권이라고 그래야 되나? 증권? 증권회사에서 혹시 일하시는 분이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이분들이 있다면은 남의 거 갖고 해준다고 하지 마세요. 잘못하면은요, 내가 덤태겠어요. 나이도 어린데 그냥 직장 다니면 괜찮은데 직장도 왜 증권회사 다니는 분들이 있고, 거기에서 누가 나 이거 수익 좀 내달라고 이렇게 맡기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하고서 그런 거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잘못하다가는 뭐 일도 앞으로는 하기도 힘들겠지만은 내가 그 돈을 다 물어줘야 돼. 손해를 볼 수가 있어. 그냥 무해무덕하게 그냥 나가는 대로다. 그 자리에서 이거 좀 자꾸만 봐주세요 하면은 꼭 말을 해야 돼. 제가 이거 손해를 봐도 나는 모르겠습니다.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가르쳐 일러만 주는 거지, 이거 하십시오라는 거는 딱 잘라서는 얘기해서는 절대는 안 돼요. 특히 증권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은요. 또한 이분들 중에서도 누구를 많이 인솔해서, 이거는 이제 외국 여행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여행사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, 누구를 인솔을 해서 어디 가고 오고 이렇게 하는 분들, 이분들도 조금 조심했어야 돼. 내가 책임지고 뭐를 한다는 거, 책임지겠다, 이거는 절대로 내 입으로 뱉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. 직업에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있더라도 발을 하나를 빼놓고 얘기를 해라. 그래야 네가 산다. 그러고 얘기를 해요. 또 인간관계는 좋죠. 인간관계는 뭐 계유생 너도 좋다 나도 좋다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하는 분이에요. 이분도. 그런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맺고 끊을 때는 칼같이 맺고 끊어야 내가 손해를 안 본다는 거. 지금까지 무해무덕하게 그냥 뭐 잘 넘어왔어. 대학 졸업 맞고 직장들 뭐 남자라면 군대를 갔다 왔을 것이고, 직장 들어가서 뭐 결혼한 분도 있고 안 한 분도 있고 이럴 텐데, 지금까지는 잘 왔는데 병오년 해오년에만 맺고 끊는 거는 정확하게 하고 누구를 책임을 지겠다, 내가 책임진다는 그런 거만큼은 딱 끊어라. 맺고 끊는 거는 하되 내가 책임을 질게요, 이 말은 절대는 해서는 안 된다. 그래요. 그게 인간관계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거고. 왜 연관이 되느냐? 잘못하면 잘 됐으면 좋지만 잘못됐을 때는 도로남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절대는 해서는 안 되고, 뭐 남 이거 해주는 것도 어찌 보면 사업이야. 그거는 할 때는 나보다 다 나이가 더 많이 먹은 연배한테 물어보고 공부 많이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돼요. 또 이제 걱정 같은 거는 있죠. 건강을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이 사람은 뭐가 있냐면 좀 닭띠들 중에서도 계유생은 보면은 무기력증이야. 그냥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만 시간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늘어지는 거. 그냥 왜 이렇게 기운 없듯이 자꾸 이렇게 늘어지는지 모르겠어요. 그거는 맺고 끊는 게 없으니까 늘어지는 거야. 맺고 끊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안 끊어진 걸 계속 고민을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무기력증이 생기는 거예요. 그거는 조심해서 잘 넘어가야 되고, 연인관계 왜 무덕해요? 괜찮아요. 아주 나쁘지 않아요. 마이너스만 아니면 괜찮은 거야. 그냥 잘 그냥저냥 넘어갈 것 같아요. 또 연말에 가서는 병오년 연말 뭐 1월 달서부터 쭉 이제 12월 달까지 가다 보면 연말이면 이제 11월, 12월 연말 운으로 들어가는 건데, 연말 그거는 이제 9, 10, 11월 10일까지 연말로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연말에도 괜찮아요. 잘 넘어가요. 본인만 조금만 노력하면, 지금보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괜찮아요. 그리고 46세가 되는 신유생들, 이 사람들은 나 잘났어야. 나 잘났어. 성격이 나 잘났어. 뭐 잘난 것도 없으면서 그냥 그러고 해요. 없으면서도 왜 있는 척 하듯이 나 잘났어야. 나 잘난 척 하지 말고 병오년만큼은 나 못났으니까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하는 식으로 살아야 돼요. 정말로. 그렇지 않으면 지금도 까먹었는데 을사년에도 내가 힘들었는데 왜 병오년은 또 왜 이러냐 이 말을 해요. 그래서 이분들은 몸이 건강하면은 병오년에는 몸만 건강하면은 달달이 그래도 이달을 잘 살아왔다. 이달도 또 뭐 큰일 없이 잘 지내왔네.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. 너무 나빠요. 안 좋아요. 정말로. 칼로 다 내가 내 살을 비는 격이야. 그러니 얼마나 그게 안 좋아요. 내가 진짜 내 살을 빌 정도면은 얼마나 안 좋은 거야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고, 인간관계는 더 말할 수 없이 나빠요. 나한테 그동안 잘해줬던 분들이 어머 이거 웬일이야? 배란간에 야 나한테 와서 너가 그렇게 시켜서 이렇게 했더니 나 이 손실이 났는데 이 손실을 어떡할 거야? 나한테 물어내라는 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신유생 여러분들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조금 조심하고 돌다리 두들겨 가고, 또 신장과 콩팥 비뇨기과를 많이 가봐야 돼요. 비뇨기과를. 왜? 또 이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46세인데도 불구하고 요즘은 뭐 이렇게 쓰러지는 게 나이에 상관없이 쓰러지잖아요. 진짜로. 심혈관 조심하세요.
혈관 조심하세요. 정말로. 혈관이라는 건 뇌도 들어가는 거고 이 혈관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혈관을 조심해라 그러고 말씀을 하세요. 조심해서 잘 넘어가시고, 58세가 되는 기유생분들은 이분들은 그래도 기운이 나요. 58세 되시는 분들은 좀 괜찮고 운도 좀 괜찮고, 이분들은 어찌 보면은 그래도 내가 을사년에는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왔는데 병오년에 오면서도 미리 말을 할 거예요. 병오년에는 괜찮을까? 병오년에 괜찮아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이분들 중에서 걱정되는 거 보니까는 왜 부모 소리가 나와요. 부모님께서 걱정이 되면 부모님은 양쪽 부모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. 처가도 되는 것도 시가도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양쪽 부모님들 때문에 걱정이 좀 비치지 않을까 싶네요. 기유생분들이 58이면은 부모들이 이제 나이가 많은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많이 걱정이 돼요. 부모님네들로 인해서 걱정수가 비친다라고 얘기를 하고, 그거는 뭐 누구나 다 겪어야 되는 거니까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또 이분들은 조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나무로 다 얘기하자면은 나무도 부드러운 나무가 있고 딱딱한 나무가 있는데 부드러운 나무고, 또 물로 다 얘기하자면은 막 폭포가 막 쏟아주는 물이 있으면 졸졸졸로 흐르는 물 같은, 뭐 이 사람은 흐르는 물 같은 그런 성격을 가졌어요. 흙이라면은 건들지도 않았는데 살살살살 흙이 떨어져 내려오듯이, 그러고 집었을 때 부드럽고 이런 성품을 가져가지고 이분들은 남한테 인정을 받기를 좋아해. 자기 마음이 부드러운 거야. 독하지가 못하고 악하지가 못하고 부드러우니까 자기도 남한테 항상 그렇게 대했듯이 이렇게 조금 도움, 내가 조금 어려웠을 때 아, 저 사람들은 나를 조금만 도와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그런 걸 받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건 뭐냐? 무료로 뭘 받는 거. 누가 나한테 선물을 하면은 그 선물한 말을 1년을 두고 얘기를 해. 이분들은, 기유생들 나는. 그리고 닭띠분들은 이 말하는 게 참 영악해요. 똑같아요. 닭띠분은 나이가 많으나 어린 닭띠나 나이 많이 먹은 닭띠나 똑같아. 이렇게 말을 많이 해가지고 자기가 저 사람보다 조금 낫으면 좋겠다. 그리고 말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 거기서 분명히 성과를 무지하게 봅니다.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정말 나라에 녹을 먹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, 분들이 있으면은, 이 기유생 닭띠분들이 있다면은 이분들은 진짜 인정을 받으려고 말을 많이 해요. 그리고 저 밑에 사람한테 그 충정심을, 나한테 충성을 한다는 그 충정심을 받으려고 묻고 또 묻고, 나 어때? 나 좋아? 이런 거를 많이 이렇게 자꾸 생색을 내려고 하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이분들이 나를 인정을 했다. 나를 진짜 너 괜찮아 하고 기유생이 누구를 인정을 하면은 끝까지 믿어주는 거야. 그 사람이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걔는 어쩔 수 없이 그것 때문에 이번 한 번은 잘못을 했을 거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. 이 기유생 닭띠한테 인정을 받으면 정말 좋아. 내가 힘들 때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자기도 도움도 받고 이래요. 그래서 기유생 닭띠분들 병오년에는 그래도 괜찮아요. 무해무덕하게 잘 넘어갑니다. 정말 물 흘러내려가듯이 실 풀려서 내려가듯이 이렇게 딱 매여 있었으면 이게 풀려요. 그래서 내려가면서 괜찮아져요. 자손들도 이렇게 풀려져서 그래도 내려갈 것이고 괜찮아요. 닭띠분들 병오년에 좋은 일이 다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대체로다가 신유생만 빼고 나머지는 다 좋아요. 축하드립니다.